한국의 전통 부채는 기본적으로 더위를 쫓기 위해 사용되지만 많은 춤꾼들은 춤을 출 때 이 부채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한국의 이러한 부채춤 문화는 지금으로부터 몇백 년 전부터 시작되었다고 하는데요. 대한민국의 옛 선조님들은 시간과 장소를 따지지 않고 춤과 노래를 좋아하셔서 그런지 부채를 들고 다니시다가 신명이 나시면 한바탕 춤추기 일쑤였다고 합니다. 이러한 문화를 재밌게 봐서인지 과거 한 포르투갈의 상인이 한국을 비롯한 여러 아시아 국가들에서 부채들을 사들여 더운 스페인 남부지방에 가지고 들어가게 되었고, 이후 많은 스페인 시민들이 부채를 사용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처음 스페인에 부채가 들어왔을 때에는 매우 희귀하고 고귀한 고가의 여성 액세서리로 여겨졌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시간이 흘러 부채는 치마, 숄 등 액세서리가 중요한 역할을 했던 플라멩코 춤에서 또 다른 액세서리로 사용되기 시작하였다고 합니다. 플라멩코 춤 자체가 감정을 다루는 춤이라는 걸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일까 부채를 천천히 붙이면 이성을 유혹한다는 의미의 몸짓이 있고, 빠르게 붙이면 거절한다는 표현도 가능하다는 아주 재미난 사실도 있지요. 여기서 저에게 더욱 흥미롭게 다가왔던 점은 스페인 플라멩코는 부채를 여자들이 사용을 많이 하지만 한국 춤에서는 부채를 남자들이 많이 사용을 합니다. 한국 춤에는 커다란 부채를 들고 춤추며 자신의 기량을 뽐내고 자신의 매력을 어필하는 한량무라는 춤이 있답니다. 옛날이나 지금이나 남녀 간의 사랑은 참 중요하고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이렇게 춤을 사랑하는 민족 스페인과 대한민국, 이 두 나라가 올해 2020년 한국 스페인 외교 수교 70주년 기념의 해를 맞이했다고 합니다. 저는 아직 30살도 채 되지 않았는데 70주년이라니 괜히 기분이 이상해집니다. 왜냐면 수교가 된 지가 이렇게 오래되었는데 저는 이번 스페인 여행이 처음이거든요. 대한민국을 방문한 최초의 서양인이 세스페데스라는 스페인 신부님이라는 이야기를 전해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분은 한국에 오셔서 어떤 생각을 하셨을까요? 저는 스페인에 와서 이러한 생각을 하였습니다. 참 건물이 아름답다. 역사가 느껴진다. 자연이 예쁘다. 그리고 무엇보다 사람들이 친절하다. 괜한 자신일 수도 있지만 세스페데스 신부님도 한국에 처음 오셨을 때 저와 비슷한 생각을 하시지 않았을까요? 2020년부터 2021년까지 한국 스페인 상호 방문의 해라고 합니다. 제가 이곳 스페인에 여행 온 것처럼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한국에 여행을 오세요. 그리고 느껴보세요. 제가 스페인에 왔을 때의 느꼈던 좋은 감정 같은 것들을요. 저처럼 왠지 모를 비슷함에 안도하고 더욱 재미난 여행이 시작될 테니까요. 그럼 우리 한국에서 또 만나요.
Ha sido divertido? 우리 얘기는 여기까지요.
Aquí acaba nuestra historia.
끝이야. 집에 가자.
Ya se acabó, vámonos a casa.
꺾어. Apagar. Despacio. 감사합니다. Gracias.